유식한자TV 오늘 영상은 준 오급 교과서 한자어 열세 번째 시간으로 네 개 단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축척이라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축척은 줄어질 축, 자척으로 지도나 설계 따위를 실물보다 작게 그릴 때 그 축소한 정도를 말합니다. 줄어질 축을 보겠습니다. 줄어질 축은 실사와 잠잘숙이 합해진 글자입니다. 잠잘숙은 집면과 사람인 일백백이 합해진 글자인데 일백백은 여기에서는 베개와 이불을 편 모양을 그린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잠잘숙은 집안에서 사람이 이불 위에서 자고 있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자다, 숙박하다 라는 뜻과 오래되다 라는 의미도 있고 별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는데 이때는 수로 읽습니다. 잠잘숙에 실사가 더해진 줄어질 축은 예전에는 옷을 빨고 나면 줄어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이 지나면 옷이 작아져서 입을 수가 없는 경우가 많았는데 줄어질 축은 실이 자고 나면 줄어든다는 의미로 만든 글자입니다. 줄이다, 오그라들다, 감축하다 등의 뜻입니다. 자척을 보겠습니다. 자척은 사람의 무릎 아랫부분을 표시하여 종아리 부분을 나타낸 것입니다. 종아리로 길이 단위를 삼았던 것으로 대략 삼십 센티미터에 해당하는 길이로 한 척 또는 한 자라고 부릅니다. 자 또는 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축척은 줄어질 축, 자척으로 길이를 줄였다는 의미로 지도나 설계 따위를 실물보다 작게 그릴 때 그 축소한 정도를 말합니다. 다음은 한반도라는 단어입니다. 한반도는 나라 이름 한, 반, 반, 섬도로 우리나라 국토인 반도를 의미합니다. 나라 이름 한을 보겠습니다. 나라 이름 한은 햇빛 간과 가죽 위가 합쳐진 글자입니다. 아침의 나라, 해 뜨는 쪽에 있는 나라라는 이미지를 잘 형상화한 글자입니다. 왼편의 햇빛 간은 풀숲에서 떠오르는 해를 표현한 것입니다. 오른편의 가죽 위는 성을 의미하는 네모꼴 위로 왼쪽과 오른쪽을 향하는 발을 그려서 성을 빙빙 돌며 지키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후에 발로 밟아 부드럽게 만든 가죽을 뜻하는 가죽 위로 뜻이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라 이름 한은 중국의 동쪽에 있는 나라를 의미하는 글자인데 지금은 대한민국을 의미하는 글자가 되었습니다. 절반 반은 소우에 여덟 팔이 결합한 모습입니다. 여덟 팔은 무언가를 반으로 가르는 모습을 그린 글자입니다. 그래서 절반 반은 제사에 쓸 소를 둘로 갈라놓은 모습으로 절반, 반쪽을 내다, 가운데 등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섬도를 보겠습니다. 섬도는 새조와 맷산이 결합된 글자입니다. 바다 위에 솟은 산 위에 새들이 앉은 모습을 그려서 섬을 나타내었습니다. 섬도는 큰 섬인 데 비해서 작은 섬은 작은 섬 서를 사용합니다. 작은 섬 서에도 맷산이 들어가 있습니다. 도서지방은 책들이 있는 지방이 아니라 크고 작은 섬들이 있는 지방을 말하며, 반도는 반이 섬이라는 뜻으로 한쪽만 대륙에 연결되고 삼면이 바다에 둘러싸여 있는 육지를 말합니다. 그래서 한반도는 나라 이름 한, 반, 반, 섬도로 우리나라 국토인 반도를 의미합니다. 가족이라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가족은 집가, 결의 족으로 혈연과 혼인관계 등으로 한 집안을 이룬 사람들의 집단, 즉 어버이와 자식, 형제, 자매, 부부 등을 말합니다. 집가를 보겠습니다. 집가는 집면과 돼지시가 결합된 글자입니다. 돼지시는 돼지를 그렸습니다. 긴 입과 머리, 통통한 몸과 다리, 말린 꼬리를 본떠서 그렸습니다. 참고로 돼지를 가리키는 글자는 시, 저, 돈, 해 등이 있습니다. 집안에 돼지가 있는 집가는 돼지를 가축들 중에서 최초로 집안에서 길러서 생긴 글자입니다. 집이라는 의미에서 집안, 학파, 학자, 전문가 등으로 뜻이 파생되었습니다. 결의족을 보겠습니다. 결의족은 깃발언과 화살시가 합해진 글자입니다. 갑골문은 이런 모양입니다. 깃발언은 깃발이 나부끼는 모양을 그린 것입니다. 옛날에 전쟁에서의 깃발은 중요하면서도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많은 깃발은 새를 과시하기도 하고 적군과 아군을 구별하기도 했으며 신호를 주고받으며 복잡한 전술 대행도 수행하는 등, 그래서 깃발언은 전쟁이나 여행에 관련된 글자에 많이 쓰이는 글자입니다. 깃발언에 화살시가 합쳐진 결의족은 깃발 아래 화살을 들고 모여든 모습으로 전쟁을 위해 무기를 들고 모인 군사 공동체, 즉 같은 부족, 종족, 민족이기 때문에 결의나 친족을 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족은 집가, 결의족으로 혈연과 혼인관계 등으로 한 집안을 이룬 사람들의 집단, 즉 어버이와 자식, 형제, 자매, 부부 등을 말합니다. 반성이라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반성은 돌이킬 반, 살필 성으로 자기 언행, 생각 따위 옳고 그름을 깨닫기 위해서 스스로를 돌이켜 살펴보는 것입니다.
돌이킬 반을 보겠습니다. 돌이킬 반은 언덕을 뜻하는 기슬 엄과 손을 뜻하는 또 우가 합해진 글자입니다. 마치 암벽 등반을 하는 것처럼 가파른 곳을 손을 써서 오르려 하는 모습을 표현하였습니다. 중력의 법칙을 거스르는 모습으로 뒤집다, 돌이키다, 반대하다, 배반하다 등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살필 성을 보겠습니다. 살필 성은 적을 소와 눈목이 합해진 글자인데요. 눈을 작게 뜨고 자세히 보는 것, 즉 살펴보다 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백성의 안위를 살펴본다는 의미에서 관청이라는 뜻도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또 적을 소의 영향을 받아서 덜다, 줄어들다의 의미도 가지고 있는데 이때는 생으로 발음이 됩니다. 생략은 덜어서 줄이는 것을 말하는데 줄어들다 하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성묘는 조상의 묘를 살피는 것을, 성찰은 살피고 또 살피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반성은 돌이킬 반, 살필 성으로 자기 언행, 생각 따위 옳고 그름을 깨닫기 위해 스스로를 돌이켜 살펴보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해서 준오급 교과서 한자어 열세 번째 영상으로 네 개 단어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축척은 줄어질 축, 자척으로 지도나 설계 따위를 실물보다 작게 그릴 때 그 축소한 정도를 말하는 것이고, 한반도는 나라 이름 한, 반반, 섬도로 우리나라 국토인 반도를 의미합니다. 가족은 집가, 결의족으로 혈연과 혼인관계 등으로 한 집안을 이룬 사람들의 집단, 즉 어버이와 자식, 형제, 자매, 부부 등을 말하며, 반성은 돌이킬 반, 살필 성으로 자기 언행, 생각 따위 옳고 그름을 깨닫기 위해서 스스로를 돌이켜 살펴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우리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준 오급 교과서 한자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